안녕하십니까, 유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예, 저도 반갑고 기쁩니다.
예.
예, 너무 자주 뵙게 돼서 정이 들 것 같습니다.
예, 정들이야지. 그럼 뭐 16년 동안 못 만났는데 그래도 저 자기 소개 좀 해주이소.
<laughs> 예, 조금 전에 했잖아요.
아이고, 참. 알겠습니다.
예,
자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, 예, 그 말씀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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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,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겠죠. 그러나 그 중에서도 저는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소통.
예.
그 소여물통학 얘기하는 거 아니지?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유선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
그런 거 같는데, 아니, 누가 소통이라니까 소여물통 갖고 오더라고.
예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 소통은 대화나 생각과 마음을 나누는 것이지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아, 예, 예.
아, 생각과 마음을 대화로 나누는 게 소통이다.
그렇죠.
예, 예.
그게 소통이죠. 그런데 이 소통을 불통으로 만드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
아,
예, 예,
소통이 돼야 평화가 오고, 불통이면 전쟁이 오는데, 근데 이 소통을 불통으로 만드는 다섯 가지가 있다.
예. 그렇죠. 다섯 가지가 있다. 즉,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다섯 가지가 있다. 아, 예.
그러니까 첫째가 뭡니까?
첫째가 우리가 흔히들 늘 매일같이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돈입니다.
돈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.
예, 돈 이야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.
아하.
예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옆집에 있는 누구가 어떻다 하더라, 옆집에 아들이 어디서 뭐 합격을 했다 하더라, 이는 비교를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.
아, 비교를 하지 마라.
예, 예. 비교를 해서는 안 됩니다.
그거는 소통을 단절시키는 불통.
예, 예, 예.
오케이.
그렇게 하면은 그 아이와는 완전히 내하고는 차단의 벽이 생겨갖고 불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예.
아하.
그렇기 때문에 그렇죠.
뭐 어른이든 아든 누구 비교하지 마라.
예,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.
아, 나도 뭐 서른도하고 내하고 뭐 가창력 비교를 하길래 내가 좀 찌그러지대.
예, 뭐, 찌그러지든 말았든 간에 비교는 일단 하면은 안 됩니다. 예.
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?
그 다음에는 우리가 흔히 이제 뭐 TV 뉴스 같은 데서 많이 뭐 보시고도 이렇게 있겠지만 정치 이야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.
아, 정치 이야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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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정치적인 견해가 틀릴 때는 또 불통이 되고 다툼이 되니까, 정치 이야기. 네 번째는요.
네 번째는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종교에 대한 이야기. 예, 종교에는 누구나 자유가 있고 선택의 권리가 있는데 종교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엄마가 절에 가는데 자식은 개신교, 기독교에 간다.
예.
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종교에 대한 이야기는 하면은 아예 소통이 불통으로 되니까 이야기를 안 해야 됩니다.
가족 간에도, 그러면 친구 간에도, 종교 이야기는 하지 마라.
그렇죠. 당연하죠. 그렇죠. 그건 아주 민감한 것이기 때문에
그건 나는 다 이해하는데.
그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저리 가면 니는 저리 다니니까 니는 교회도 안 오고 하니까 니는 뭐 내하고는 거리가 멀어야 된다.
대화가 안 된다.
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. 견해 차이가.
예.
그렇기 때문에 종교 이야기는 해서는 안 됩니다.
오케이.
예, 예, 예,
그러면 돈 이야기하면 안 되고, 남을 비교하는 얘기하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정치 이야기하면 안 되고, 또 종교 얘기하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뭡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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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이 <clears throat> 자존심인데 자존심을 건드리는 이야기는 해서는 안 됩니다.
예. 아, 상대의 약점 같은 거.
예, 예. 절대로 안 됩니다. 예, 자존심을 건드린다는 것은 특히 남자들은 자존심 하나로 먹고 사는 것이 남자인데 남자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거와 여자의 사랑을 건드리는 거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예. 예. 그 자존심 그들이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.
예, 그게 바로 악담이죠. 예.
덕담을 해도 뭐, 그러면 이제 소통을 하면 덕담을 하면 소통이 더 잘 되겠네.
아, 당연하죠. 덕담을 하면 이제 소통이 되고 악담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단절이 되는 겁니다.
어, 불통이 되네, 예.
그렇죠.
그리고 전쟁이 시작이 되네.
아, 당연한 거죠.
다툼이 되고.
예, 예, 예,
그러면 또 소통이 잘 되기 위해서는 또 뭐 말씀을 좀 해주이소.
예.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통이 서로가 잘 된다.
예? 예?
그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상대가 이야기하는 것을 경청을 잘해야 됩니다. 잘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.
예, 경청.
예, 예. 그러니까 상대가 이야기하는 것을 하나하나 다 빼지 않고 다 들어주고 그 다음에 내가 할 말을 하는 겁니다.
어허. 아, 그게 소통이다.
예. 그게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경청이 크게 이야기하면 소통이 되겠죠.
예.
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은 사람은 겸손할 줄 알아야 된다. 예, 낮춰야 된다.
아, 겸손할 줄. 아하.
자기 자신이 낮춘다고 해서 자기 자신의 인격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자기 자신이 더 소통이 잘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우리가 경청을 할 줄 알아야 되고, 예, 남의 이야기를 잘 들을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.
예, 경청. 맞습니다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은 겸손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예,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알아야 되고 어디 가서든 자기가 거만한 행동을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.
거만해서는 안 된다.
그것이 바로 겸손한 자세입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항상 상대에게 어떤 배려심, 어떤 배려를 해주는 것이 가장 그것이 미덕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데 배려가 없으면 내 자신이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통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경청을 할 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겸손할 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상대에 대한 배려심이 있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오케이.
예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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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긴 이야기 짧게 해주셔서, 예.
예.
감사합니다.
예.
오케이. 카트.
카트!
아니, 내만 하면 되는데 왜 카트 합니까?
아, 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
자, 카트.
<laughs> 죄송합니다.
한번 하이소.
죄송합니다. 카트!
오케이.
<laughs>